근나 씨 지금 너무 잘하셔서 다음 동작까지 바로 연결해 드릴게요.
네. 네.
우리 스타게이져 오른쪽 다리 떼고 레인보우 브릿지. 자, 이번엔 왼손으로 오른쪽 다리를 잡고 쭉 내려줄 거예요. 아치. 오른쪽 다리 떼고 레인보우 브릿지. 자, 이번엔 왼손으로 오른쪽 다리를 잡고 쭉 내려줄 거예요. 아치.
<laughs> 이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. 고난이도죠, 이게 가장 스타게이져 중에서.
<laughs> 스타게이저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형된 동작입니다.
아, 이게 오늘의 마지막 동작인가요?
네, 마지막 동작이에요.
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.
네. 살짝 저를 보고 올라갔어요. 조금 더 틀어서. 음. 오른발. 옳지.
어머.
어, 이렇게 미끄러지면 안 돼.
네.
옳지. 자, 다리 떼서 버티고 발 어딨나? 옳지, 잡았어. 그대로 쭉 내려줄 거예요. 이 다리가 내려가야 돼.
안 되는데.
아, 안 돼요. 어.
야, 안 되는 거야. 아니, 다리가 잡히는 게 너무 힘들어요.
원래 잡는 게 힘들어요.
아, 너무 아픈데?
근데 지금 왼쪽 다리?
아파요, 이제. 네.
왼쪽 다리가 처음에는 좀 그렇게 아플 정도로 잡아야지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어요.
네. 음.
느슨하면 바로 못 놓겠죠. 떨어질 것 같아서.
그쵸.
음, 그래서 조금 처음에는 아프더라도 꽉 잡고 하시는 게 좋고요. 하다 보면 나중에는 진짜 안 아픈 동작 중에 하나예요.
아우, 그래도 생각보다 엄청 쓰라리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.
그쵸? 이제 어느 정도 단련이 돼서 그럴 수도 있고요. <laughs> 그 앞에 너무 많이 쓰라렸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 통증은 어, 몸이 별로 아프다고 생각을 안 할 수도 있어요.
네. 네, 살짝 무뎌진 기분? 네.
맞아요, 맞아, 맞아.
<laughs> 초반보다는 그래도 좀 참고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 근나 씨가 초반보다 근력도 많이 좋아지고 유연성도 많이 좋아져서 그런지 통증도 되게 잘 참고 동작도 확실히 금방금방 잘 따라하는 것 같아요.
어. 네.
제가 다 뿌듯합니다.
<laughs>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